응, 응. 안녕. Hello.
애기 이름 뭐예요?
애기는 아드리안.
아들리. 나도 건후 있는데.
아, 그래? <laughs>
건후 아들 친구야.
오케이, 하나, 둘.
마마마마마마.
오늘 쿠키 만들까요? 맛있는 거? 같이 섞으면 돼요. 그렇죠. 잘했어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자. 오, 진짜 대단하다. 아드리안 죠?
아기 뭐해?
<laughs> 어이, 진짜. 어휴.
건후 똑같이 애기네.
빨리 쿠키 만들어 줍시다.